전쟁 중에 면도 안 하면 위험하다고요? 1914년 참호와 독가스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기습적으로 퍼지는 독가스, 숨도 쉴 수 없었죠. 방독면이 생명을 지켜주는 유일한 방법. 근데 수염 나면 가스가 새어들어옵니다. 그래서 미군은 병사들에게 면도를 지시했어요. 심지어 면도기도 군에서 나눠줬습니다. 이때 등장한 게 바로 안전면도기. 전쟁 중 매일 면도 상상되시나요? 덕분에 방독면이 딱 밀착됐죠. 미국 정부는 질레트와 계약을 맺고 수백만 개의 면도기를 군에 납품합니다. 전쟁이 끝난 뒤에도 병사들은 그걸 썼고 질레트는 민간에서도 인기를 끌기 시작했죠. 군인들이 쓴 면도기, 최고의 마케팅이었습니다. 방독면과 면도기, 묘하게 어울리는 조합이죠. 면도는 멋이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. 이 모든 걸 만든 사람, 바로 킹 질레트. 전쟁, 기술, 마케팅이 만든 대성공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